시편 121편 1절로 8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라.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그가 네게 환난을 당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불로 너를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뿌리를 또 영혼까지 지키시리라.
아멘. 인생을 사는 사람들은 그 누구의 도움 없이는 혼자 살아갈 수가 없어요. <clears throat> 그 산속에서 혼자 사는 사람들, 나는 자연인이다, 뭐 나 홀로 산다. 근데 삶의 지경만 홀로 살아가지, 그 사람들도 창고로 내려와야 되고 물건 사러 사람들 사이에 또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혼자 사는 건 엄밀히 말하면 없다. 인생은 외롭고 위험하고 괴로운 길이기 때문에 혼자 살 수가 없어요. 어려울 때는 부모, 형제, 선배, 후배, 친구들 찾아가 보지만 사실 어떻게 보면 도움을 구하려고 하다 보면 도리어 상처를 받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에서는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에게서 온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고백이 아니라 이게 정상적인 것이기 때문에 이 믿음을 갖고 살아야 한다는 의미가 되겠죠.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것이 믿음입니다. 근데 믿음으로 사는 것이 온전한 삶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도우시느냐, 이게 이제 기록되어 있습니다. 3절 4절 말씀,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신다.
이스라엘 지키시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는다. 이게 실족지 않게 한다는 말이 뭐죠? 비틀거리다, 미끄러지다라는 원의를 갖고 있는 히브리어 모트라는 말에서 번역을 한 거죠. 광야의 위험으로 인해서 불안정한 삶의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광야를 걷는 듯한 우리 인생은 쉽게 넘어지고 부서지고 망가지고 때로는 죽기도 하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 인생은 질그릇 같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런 인생들을 실족하지 않도록 졸지도 않고 우리를 지키신다. 교회 안팎으로 실족할 위기, 이단과 거짓의 미혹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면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 속에서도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은 것처럼 보호받고 또 하나님이 지켜주시겠다 약속하고 있는 거죠. 시편 기자는 왜 하나님이 졸지 않고 깨어 계신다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당시 고대 근동의 신들은요, 자는 시간이 따로 있었어요. 그래서 그 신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는 자고 있는 신을 깨워야 된다. 그래서 이방 신앙의 제의를 보면 광란의 제의가 많았어요. 시끌벅적하고 요란스럽고. 왜? 잠든 신을 깨워서 우리의 필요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런 신에 반하여 하나님은 주무시지도 졸지도 않으시고 우리 인생들을 지키신다. 이렇게 비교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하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5절 6절 말씀이요. 또 너를 지키시는 이는 여호와인데 네 오른쪽에서 그늘 되시고 낮에 해가 그래서 상하지도 않게 하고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않을 것이다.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가는 길은 광야를 지나야 하는 길이에요. 낮에는 뜨거운 태양이 내리쪼여 걷기 힘들고 밤에는 추위에 떨게 만드는 길입니다. 그 길을 걸어 올라갈 때 하나님이 그늘이 되어주시고 해와 달이 그들을 상치 않도록 보호하실 것을 믿고 나아가는 거죠. 또 환난을 면케하시고 내 영혼을 지켜주신다.
<clears throat> 헨리 나우웬은 우리 사회가 개인주의적인 사회, 권위가 없어진 사회, 충동적인 사회이기 때문에 위기의 사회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앞에 얼마나 예기치 못했던 환난이 많이 생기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환난을 면케하시고 피하게 하시고 또 때로는 감당할 힘을 주시고 도와주시고 마침내 승리하게 하신다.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신다. 이렇게 또 약속하시네요. 하나님은 두 가지를 약속하시네요. 지금부터 그리고 영원까지. 그렇죠? 우리 부족한 인생들을 믿고 의지하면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고 도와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복을 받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바라고요. 이 복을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는가? 오늘 121편의 표제어가 뭐죠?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그러니까 예배하러 올라가는 노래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복은 예배하는 자에게 주어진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삶에서 예배하고 또 예배에서 승리하고 하나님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배를 늘 드림으로 주 은혜 안에 보호받고 실족지 않게 인도하시는 은혜를 받고 또 낮의 해와 밤의 달도 해치 않고 상치 않는 그런 삶, 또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고 영혼을 지켜주시는 은혜를 덧입고 출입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보호받는 은혜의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배자를 주님께서 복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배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래서 보호받고 인도함 받고 지금부터 영원까지 이끄시는 대로 살아갈 수 있는 성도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